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앙의 내력입니다. 모든 건물은 외력과 내력의 싸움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력은 무엇이겠습니까? 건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바람, 하중, 진동, 지진, 이러한 모든 것을 이야기합니다. 건물을 설계할 때 이러한 모든 외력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세게 내력을 설계합니다. 항상 외력보다 내력을 세게 설계해야 건물이 잘 지탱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신앙 또한 외력과 내력의 싸움입니다. 신앙을 흔드는 힘인 외력이 존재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러한 외력이 우리의 신앙의 길을 온전히 가지 못하도록 영향을 줍니다. 여기에 맞서는 내력이 중요합니다. 신앙의 외력에 맞서 싸울 수 있는 더 센 힘, 즉 흔들리지 않는 믿음인 신앙의 내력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신앙의 여정에도 그의 신앙을 흔들고자 하는 외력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듯이 그의 사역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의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다양한 외력이 마치 큰 파도와 같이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이에 맞서는 내력 또한 만만치 않았습니다. 바울은 어떤 신앙의 내력을 소유하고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바울은 부활의 약속인 신앙의 내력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죽음의 시련이 밀려오는 외력 속에서도 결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부활의 약속을 소망으로 삼아 현실을 직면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부활의 약속이 있기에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믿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봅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바울은 우리의 몸을 장막집으로 묘사합니다. 우리의 몸은 영원하지 않고 일시적인 것이라고 합니다. 장막이 낡으면 무너지듯이 우리 육신도 늙고 병들어 노쇠하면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있다고 합니다. 장차 덧입게 될 새로운 몸, 곧 부활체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육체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거룩하고 새롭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죽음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육체를 덧입는 관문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확신에 거하는 바울은 하늘로부터 오는 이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여기서 덧입는다는 것은 새로운 것이 옛것을 완전히 뒤덮어 새로운 존재로 변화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영원한 생명이 죽을 것을 완전히 삼켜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을 보면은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주님이 주시는 참 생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참 생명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죽음을 삼켜버릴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부활의 약속이 어떠한 외력에도 흔들리지 않게 합니다. 오히려 주님이 주시는 참된 생명에 대한 소망이 외력보다 더 큰 신앙의 내력이 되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바울은 성령의 보증이 신앙의 내력이 된다고 합니다. 성도는 장차 영원한 집을 덧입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또한 어떠합니까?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그 사실을 쉽게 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부활의 몸을 사모하면서도 현실에서는 구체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흔드는 외력에 의해 영원한 집을 덧입게 된다는 것을 망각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성령을 보증으로 주셨다고 합니다. 오 절 말씀을 봅니다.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성령으로 보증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우리가 장차 영원한 집을 덧입을 텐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 성령을 통해서 보증해 주시는데 그것은 그 영원한 집을 이 땅에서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무엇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까? 성령으로 인해서 영원한 집을 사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일상을 통해 부활의 몸을 입을 수 있도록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성령의 보증은 우리에게 더욱 큰 확신을 갖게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내력을 더욱 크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심판의 위안이 신앙의 내력이 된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 땅에서 육신의 몸으로 주님과 있든지 아니면 죽어 부활의 몸으로 그분과 함께 있든지 유일한 초점은 자신을 사랑하신 그분을 사랑하며 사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성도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습니다. 주와 함께할 영원의 시선을 두고 있기 때문에 주를 기쁘시게 하면서 살아온 바울에게는 심판은 두려움이 아니라 큰 위안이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봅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이 땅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영원한 집을 덧입기를 소망하지 않고 육신의 몸을 위해 살았던 자들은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구원을 받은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정죄받는 것이 아니라 각자 받은 은사들을 신실하게 사용했는지 평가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오히려 바울에게는 신앙을 흔들게 만드는 외력에 맞서는 내력이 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바울을 흔들고자 하는 외력이 다양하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어떠한 외력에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내력을 구축합니다. 특히 죽음의 문제까지 나아갑니다. 죽음과 부활의 문제를 통해서 인간의 실존 근원을 흔들고 있는 외력을 이겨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신앙을 흔들고자 하는 외력을 이겨낼 수 있도록 신앙의 내력을 더욱 크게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신앙을 흔드는 외력에 맞서 싸울 수 있는 힘인 신앙의 내력을 키워야 할 것입니다. 신앙의 내력은 어디에서 옵니까? 약속에 대한 확신에서 옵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믿음의 확신, 그 믿음의 확신으로부터 우리의 신앙의 내력이 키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약속의 확신으로 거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내력을 키우는 가장 중요한 원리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믿음의 확신, 그 확신을 갖고 주님의 약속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삶이 우리의 신앙을 흔들고자 하는 외력으로부터 맞서는 우리의 신앙의 내력을 키워가는 가장 중요한 원리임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